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스터 탁수입니다. 오늘은 을사년 실패를 반복하는 사람들의 특징과 화다 목분의 현상에 대해서 미리 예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다에 대한 얘기를 할 거예요. 화다로 인해서 생기는 문제, 양기에 의해서 생기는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순서는 계절별 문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궁극의 해결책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묘진월생이에요. 인묘진월생은 요렇게 사주팔자가 있을 때, 이렇게 있을 때요. 여기 이 월지 자리에 인, 묘, 진이라는 글자가 있으면 돼요. 천간에 병화가 있으신 분들은요, 판단력이 흐려지는데 그 이유는 지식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뭐 경금이 있건 어쨌건 판단력이 흐려지는 건 매한가지예요. 반드시 어떤 현상은 벌어지게 돼 있어요. 우리는 이걸 보고 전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위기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인간과 자연은 성장하게 되어 있고요. 인묘진월생이 천간의 병화가, 특히 뭐 병화가 뭐 두 개씩 있으신 분들, 지식의 부족에 의해서 잘 모르는 것에 의해서 판단력을 상실하고요. 그래서 잘못을 저지르고요. 내가 모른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문제가 해결되고요. 병자 정축월인 12월, 1월에 이 현상이 발생합니다. 내가 몰라서 사고 친 것들이 겁나 많이 드러나요. 특히 천간에 병화 있는 인묘진월생들. 뭐 경금이 있건 무토가 있건 다 일어나요. 근데 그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에요. 경금이 있으면 해결책과 대비책을 마련하는 거예요. 문제를 바탕으로. 무토가 있으면 애초에 예측하고 있었던 문제라서 벌어졌군, 해결하면 되지가 되는 거고요. 천간에 정화가 있으신 분들은 무리해서 몸이 상하게 되는 일이 생깁니다. 자기 과신에 의한 사고가 발생할 수 있고요. 사람 나이를 먹고요. 숙련이라는 과정을 거쳐야 돼요. 아니, 힘을 요렇게만 주면 되는데 이렇게 주고 있으면 문제가 생기잖아요. 뭐 뼈에도 무리가 가고, 잠을 맨날 안 자면서 문제를 해결했던 분들이라면, 너무 무리를 많이 해서 항상 조금씩 다쳤었던 분들이라면 이번에는 안일하게 대처하지 마시고 내가 나이를 먹었구나, 운동을 덜 해라, 등산을 하지 마셔라가 아니라 좀 봐가면서 하시라는 거죠. 더 안전장비 같은 거 잘 챙기시고, 아유 내가 뭐 2, 3년 전에는 거뜬하게 올라갔던 곳인데 뭐 걱정 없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몇 년 전에도 밤새서 다 해결했던 문제들인데 걱정 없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세상에 같은 일은 반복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천간 신금, 지지 유금입니다. 사주에 이렇게 있으신 분들, 천간에 인묘진월생이 천간에 신금이 있거나 지지에 유금이 있는 분들은요, 경험자로부터 진로에 대한 교정과 지도를 받으시면 돼요. 이거는 목이 상처받아서 생기는 문제거든요. 이게 지금 심정적인 문제를 만들어요. 인묘진월생은 목을 키우는 존재들이거든요. 근데 그 목이라는 게 뭐냐면 주변 관계예요. 관계에 대한 신뢰감이 안일했을 수 있고요. 이 신금이나 지지 유금이 그 관계가 부실함을 알려줄 겁니다. 네. 왜 부실하냐? 내가 뭐 같은 이치긴 한데 내가 다 할 수 있을 거라는 어떤 생각들 때문에 발생하는 거고요. 이거는 화기운이 이제 사화로 오고 내년에는 또 이제 병오년 오니까 이 문제를 스스로 인식을 해요. 그러면은 관계의 문제를 인식하는 거라서 배신, 배반감이 들어요. 나는 왜 주변 사람들이 이럴까? 특히 가족, 뭐 애인, 직장에서 믿었던 선배, 뭐 이런 관계에서 문제가 생겨요. 천간에 신금, 유금, 지지에 유금 있으신 인묘 진월생 분들이요. 예, 부모가 문제였었구나. 내 가족이, 뭐 내 형제가 문제였었구나라는 거를 인식을 하고요. 병화로 해결을 합니다. 을사로서요. 지지의 사화로 도와줄 사람이 다가올 거고요. 그 사람의 인도를 받아서 진로에 대한 교정을 하시면 돼요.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현상이라는 것은 하루아침에 뿅 하고 나타나는 게 아니라 점진적으로 드러나거든요. 그 점진적으로 드러나는 문제를, 병화의 문제는, 화가 왕한 문제는 무토가 있으면은 미리 대비하는 것이고 보호자가 있는 것이고요. 보호 틀이 있는 것이고요. 정화의 문제에 대해서는 내가 목을 잘 쓸 수 있다는 착각 때문에 생기는 거거든요. 그게 이제 토조로까지 넘어간단 말이에요. 목이 잘 크니까. 그러니까 일이 잘 되고 뭐 그런 느낌을 받아요. 그러니까 조금씩 계속 무리를 해요. 그렇게 무리를 하다가 일이 안 되진 않는데 내가 그 일이 감당이 안 되죠. 이제 이거는 계수라는 것이 있으면 애초에 분업이라는 걸 해서 해결을 하거든요. 근데 천간에 병화나 정화가 있었던 사람들은 스스로가 옳다고 생각하고 스스로가 책임감이 강하고 리더의 기질이 있기 때문에 내가 무슨 일에 대해서 내려놓는 행위 자체를 어려워해요. 결국 자기 과신에 의한 문제거든요. 같이 하면 될 일을 혼자 해결해서 생기는 거고요. 그 현상을 지금 관찰하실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신금, 유금, 천간에 신금 있거나 지지에 유금 있는 인묘진월생들은요, 지금 배신 배반감을 느끼실 거라고요. 가족들에게요. 주변 사람들에게요. 사오미월생은 이렇게 사주가 있잖아요. 그럼 여기 이 자리에 사나 오나 미가 있는 4월, 5월 미월생이고요. 천간에 금 없이, 금이라는 건 경금 또는 신금이고요. 을목이 있는 분들은요, 이분들은 이제 과도한 경쟁에서 도태되실 거예요. 저것도 해야 되는구나, 요것도 해야 되는구나 하고서는 아주 난리를 치시거든요. 그 경쟁에서 도태되실 겁니다. 금이 없어서요. 그러다가 경진월, 그러니까 4월, 양력 4월, 5월이거든요. 네, 이때 이제 하던 일이 끊길 거예요. 천간에 을목이 있는데 금이 없이 을목이 있으신 분들은 하던 일이 끊길 거예요. 그러다가 갑신월, 을유월에 올해 8월, 9월이죠. 일을 다시 시작하실 겁니다. 이거 얘기 듣고 미리 경쟁을 조정하셔도 돼요. 뭐 저한테 상담 받으셔도 되고 안 받으셔도 되고 상관없어요. 굳이 받으실 필요 없어요. 미리 알려드리는 거잖아요. 사오미월생한테 천간에 을목이 있는데 금 없는 분들, 이게 이때 경진월에, 경진 신사월에 이런 일이 생긴다고요. 경쟁에 도태되는 일을 많이 벌려놔서. 예. 그래서 하던 일이 끊겨요. 당연하겠죠? 뭐 하나 특별한 전문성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 그러면 이거를 미리 조정하는 방법은 뭐냐? 지금부터라도 쓸데없는 거 안 하고 딱 먹고 살 수 있는 한 가지 일에만 전념하시는 거예요. 특히 사오미월생이요. 천간에 병정화 그리고 을목이 있으신 분들, 금 없이요. 병정화나 을목이 금 없이 있으신 분들 진짜 잘 들으실게요. 어디 가서 남흉 절대 보지 마세요. 절대 어디 가서 걔가 어떻고 쟤가 어떻고 남을 평가하고 흉 보지 마세요. 남흉 보시잖아요. 거기서도 안 받아줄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 어디 가서 누구 흉 보시면 안 돼요. 사오미월생들은 화왕절이기 때문에 남을 흉본 게 아니라 지도력 품어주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항상 남들이 당신들을 크게 본단 말이에요. 근데 남 흉을 보고 어디서 피해봤다고 하면은 저 사람이 어수룩하다는 평가를 들어요. 이제부터는.
그러니까 흉보지 마세요. 그리고 요거 병정화는 실력에 비하여 과도한 목적. 이게 같은 맥락인데요. 여기는 실력에 비하여 과도한 일벌림으로 경쟁에서 도태되는 거고, 여기는 실력에 비해서 목적이 큰 거, 목표가 큰 거예요. 그래서 이게 경력 단절로 이어질 거예요. 내가 공부 안 했는데 올해 한 방에 딸 거야. 기능사가 있고 기사가 있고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한 방에 가는 거, 분수에 맞지 않는 자기 과신이죠, 여기. 그 다음에 뭐 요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이것도 잘 들으세요. 꼭 병정화 아니더라도요. 병정화가 아니라 만약에 사오미월이 갑목이 있잖아요, 천간에. 그러면 사업이나 그 뭐 주택구매 같은 거 있잖아요. 사업이나 주택구매를 무리해서 하실 거거든요. 예, 오미월은 사업을 무리해서 하실 거고요. 진사월은 주택 구매를 무리해서 하실 거예요. 근데 그 무리가 무슨 무리냐면 가족을 이용한 대출이요. 누구한테 돈 빌려서 할 거거든요, 분명히. 은행이 여러분들에게 돈을 빌려주지 않는 이유는요, 은행이 여러분들을 미워하거나 바보여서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그걸 상환할 능력이 없어서 돈을 안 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가족들이 여러분들에게, 내가 갑목 일간이거나 내가 갑목 월령이잖아요. 인묘월이잖아요. 그러면은 가족들이 대출해달라거나 할 수 있어요. 또 반대로 자기가 능력이 안 되니까 너가 좀 해줘 이럴 수 있거든요. 절대 해주지 마세요. 화가 많아서 생기는 문제랑 목이 많아서 생기는 문제는 어차피 다 금으로 해결하거든요. 화왕이랑 금, 목왕은 어차피 금으로 해결해요. 미리 얘기했으니까 이따 뒤에 해결책을 얘기한단 말이죠. 그걸 그냥 잘 보시고 실천하시면 돼요. 안 어려워요. 전혀 안 어려워. 너무너무 쉬워, 해결책이. 신유술월생은 뭐 신유술월생이랑 해자축월생은 뭐 심플합니다. 신유술월은 무토가 천간에 있거나 뭐 통근돼 있어도 되고요. 직업에 대한 열정이 생겨요. 여긴 좀 좋죠? 예. 철저하게 이행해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갑자기 일을 열심히 하고 싶어져요. 왜? 돈 쓰고 싶어서. 나 빼고 다 잘 살고 있는 것 같아. 나만 등신같이 열심히 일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 근데 그래서 나만 너무 부족한 것 같은 거야. 나만 수준이 맨날 똑같은 것 같은 거야. 그 수준이 똑같은 거에서 이제 막 이런 걸 생각을 해요. 보통 20, 30대들이 취업이나 자기 그레이드 올리려면 영어, 그 다음에 관련 자격증, 그 다음에 남자고 여자고 좋은 짝 만나려면 예뻐져야 되잖아요. 그러면 시술, 운동 이런 거 하죠. 운동, 시술 이런 거 하잖아요. 이거 마음 먹었을 때 하세요. 돈 쓰고 질러서 하세요. 그리고 하다가 너무 가기 싫다, 귀찮다 이러지 마시고 닥치고 가세요. 그냥 가서 욕을 먹어도 되고 하니까 그냥 가세요.
가서 하세요. 끝까지. 예. 남는 건 패배감 뿐인데요. 이러지 말고 그냥 끝까지 하세요. 그 패배감도 나한테 약이에요. 뭐 시술 하세요. 예, 카드 긁어서 하세요. 시술 계속 코가 조금, 이번에는 치아 교정을 진짜 해볼까? 근데 200, 너무 힘든데. 그냥 하세요. 내가 이거를 뭔가 고민을 한다는 것부터가 여유가 있다는 소리야. 어쨌든. 하세요. 때 놓치면 어차피 에이, 그래 살지 뭐 이러면서 산단 말이에요. 헬스장 등록해서 씻으러라도 가세요. 영어학원 등록해서 하세요. 가서 자빠져 자건 놀고 오건 일단 가세요. 욕을 먹으라도 가세요. 가다 보면 느껴요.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이러려고 했던 게 아닌데. 20, 30대의 능력 업그레이드 부분에 대해서는 돈으로 해결이 안 돼요. 의지가 필요하거든요, 사실. 무토가 오랜만에 목극토가 돼가지고 의지가 생겼단 말이에요. 신유술월생이 천간에 무토 있어갖고 약간 그 뭐라 해야 돼? 매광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삶에 대한 의지가 그렇게 크지 않았거든요. 갑목이랑 을목이랑 이렇게 목이 들어오면서 이 토를 좀 조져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의지라는 게 생겨요. 아, 나도 공부해야 되겠구나. 나도 승진하고 싶다. 나도 뭐 여행 가가지고 영어 유창하게 쓰고 싶다. 해외 나가서 나도 사람들이랑 좀 친해지고 싶다. 자신감이 생기거든. 그 자신감을 이제 살려야 돼. 때를 놓치지 말고. 그 다음에 천간의 병화, 정화, 임수 없이 이제 정체성에 대한 불안감이 생길 수 있어요. 일시적으로. 새로운 자극이 필요해요. 이 천간의 병화, 정화가 임수 없이 있는 거에 대해서는 이거를 이 현상이 이제 계속 벌어지거든요. 정체성에 대한 불안감은. 신유술월생이. 왜냐면 을사, 병오, 그 다음에 정미년으로 화가 너무 왕한 년이 3년 동안 지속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정체성에 대한 불안감이 계속 증가합니다. 이럴 때 이 문제를 해결하는 거는 갑목과 경금인데요. 경금으로는 문제를 해결하는 거고, 현상에 대해서 교정하는 거고, 갑목으로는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거예요. 근데 갑목이 왔잖아요. 갑진년에. 뭔가 새로운 걸 하고 그 불안감을 해소하는 거를 새로운 자극으로 시도하면 돼요. 예. 그리고 안 좋은 일을 경험할 때마다 그 안 좋은 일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게 아니라 내가 이 문제를 스스로 적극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마인드를 갖추시고 실제 그런 능력을 가지시면 됩니다. 자기 직업에 대한 불안감을 확실하게 가지시고요. 내가 철밥통이라, 내가 만약에 공무원이에요. 신유술월생인데 내가 여기서 언제까지 일할 수 있는 건 맞지만 그 맞는다는 사실을 절대 믿지 마세요. 내일 모레 회사가 망할 수도 있는 거예요. 내일 모레 망할 수도 있다니까. 갑자기 권고사직을 회사에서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대비를 해야 돼요. 혹시 모르니까 좋은 직장이나 비슷한 직장에, 그러니까 뭐 내가 특별한 능력 없이 직업을 구한 사람이에요. 비슷한 직장으로 가고 싶잖아요. 그래도 그러면 필요한 자격을 갖추세요. 왜냐면 사실 이 두 문제 다 올해 신유술월생한테는 생기지 않습니다. 자극이 와요. 직장을 그만둘 일 없으실 거예요. 직장이 사라지진 않을 거니까. 정미년이 지나고 나면 그럴 수 있어요. 이 요소를 갖고 있는 분들은. 그러니까 그게 경력 단절로 똑같이 이어질 거거든요. 예. 여자분들 결혼하셔서 우리 와이프처럼 결혼한 사람은 출산으로 해결하면 돼요. 그때쯤 돼서. 그게 어떤 현상이겠죠. 출산으로 해결하는 게 새로운 일에 대한 도전이 엄마가 되는 거니까 그건 그럴 수 있어. 근데 남자분들이시거나 아직 결혼하기엔 이른 나이대이신 분들은 내 직업 혹은 내 전공이 쓸모없어진다고. 가을생이, 신유술월생이 천간에 임수가 있으면 늘 새로운 걸 도전하니까 괜찮아요. 그 새로운 걸 도전해서 생겼던 문제는 이민 계묘년에 이미 지나갔고 이번에는 끝까지 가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는 거예요. 저처럼 30대에서 40대를 바라보고 있다면 말이죠. 또 넘어가겠습니다. 해자축월이에요. 해자축월 뭐 크게 문제 없고요. 무토통근만 좀 얘기를 할게요. 무토통근이에요. 아까 신유술월생은 무토가 천간에 있거나 혹은 통근돼 있거나 했을 때 그 문제가 되게 크게 벌어질 수 있다라는 건데 여기는 이미 벌어졌어요. 천간에 무토가 있는 사람만 해당합니다. 그리고 무술, 무진 안 붙어 있어도 돼요. 뭐 연간에 무토 있고 시지에 진토 있고 이래도 똑같아요. 그런 분들은 만사가 다 불만입니다. 현재 구설과 시비가 연속이에요. 나는 아무 짓도 안 했다고 생각하는데 내 주변에서 지랄 발광을 해요. 내 주변에서 왜 나만 갖고 그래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니들은 왜 그래가 계속 나오는 거라고요. 이게 뭐 이런 생각도 들 수도 있습니다. 내가 헛살았나? 소속을 가지면 된다. 책임감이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모든 게 다 불만이고 싫거든요. 책임감을 가지면 됩니다. 처음 겪는 일이라 당황스럽지만 그럴 수 있군요 라고 생각하고 극복해야 돼요. 저한테 왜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될까요? 라고 남한테 물어보시고 이유를 밖에서 찾으시면 안 돼요. 그거는 내가 한 일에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었던 리스크였던 거고 그 정도에서 발생했다는 거는 다행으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천간에 무토가 있거나 뭐 무토가 특히 통근돼 있는 분들은 내가 해자축월생으로서 내 주변에 관심이 없었던 거거든요. 내 주변 사람들은 항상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그 사람들을 내가 통솔하거나 관리하거나 하지 않았던 것 뿐이에요.
그걸 하면 돼요. 뭐 이런 게 이제 가족에 대한 배신감, 친구에 대한 배신감, 직장에 대한 배신감, 고객에 대한 배신감으로 드러날 수 있거든요. 아니요. 고객은 언제든지 내 뺨을 때릴 수 있고 언제든지 술 취해갖고 와갖고 소변을 갈기실 수도 있는 거고요. 다 생길 수 있는 문제예요. 스스로 해결하는 방법, 이게 다 공통이에요. 어차피 지금 이 문제는 다 수화에 의한 문제예요. 수화에 의한 문제가 목에 의해서 혹은 지지사화에 의해서 태과불급된 문제거든요. 태과거나 부족하거나 해서 생기는 문제예요. 수화가 목과 금에 영향을 준 건데 수에 의한 문제는 지나갔다 화에 의해서 목과 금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 수와 목과 금에. 화가 왕해서 수의 문제를 주거나 화가 왕해서 목의 문제를 주거나 화가 왕해서 금의 문제를 주는 경우예요. 그래서 제발 수화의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냐면 인생에 해야 할 일과 조심해야 할 일은 월령에 다 있어요. 그러니까 월령이라는 걸 공부하면 내가 제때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알 수 있고요. 나아감과 물러남에 대해서 알 수 있어요. 을사년은 경쟁을 해야 하는 시기예요. 과도한 경쟁은 체력 고갈을 부르거나 자본을 돈 낭비를 하거나, 그쵸? 하겠죠. 경쟁을 해야 할 시기에 경쟁 의지가 꺾이면 도태되겠죠. 발전이 없겠죠. 그럴 거잖아요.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뭐냐. 목표는 분명하게 하시고요. 과정은 최악으로 설정하라는 거예요. 목표는 분명하게, 과정은 최악으로 설정하세요. 행복회로 돌리지 말라고. 괜찮아, 잘 될 거야. 기도 열심히 하면 다 해결된다고 해서 그딴 거 없어요. 항상 일이 벌어지면 상담하러 와서 맨날 하는 말이 있거든요. 사람이 어떻게 그래요? 정말 몰랐어요. 그럴 일이 생길 줄은. 예. 그럴 일이 생길 줄 모르는 게 어딨어요. 사람이 사람한테 어떻게 그래요? 사람이니까 그럴 수 있어요. 동물은 사람한테 해코지하지 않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있고 상담하면서 맨날 드리는 말이 있는데요. 부모님이 저한테 그럴 줄 몰랐어요. 혹은 가족이 저한테 그럴 줄 몰랐어요. 친구가 저한테 그럴 줄 몰랐어요. 우리 부인이, 우리 남편이 나한테 그럴 줄 몰랐어요. 라고 얘기하시잖아요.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생각하기를 멈춘 겁니다. 사람을 사사건건 의심하는 건 안 되지만요. 사람을 믿어야지라는 말 때문에 내가 상황을 분석하거나 파악하는 것, 내 일을 남한테 너무나 쉽게 맡기는 행위를 하시면 안 돼요. 사람 누구나 실수할 수 있잖아요. 부모님이 뭐 선생님들 잘못되게 하려고 일부러 그랬겠어요? 잘되게 하려고 그랬겠지. 다 의도는 좋아요. 근데 내가 상황을 중간 점검하는 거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회사 회장님들이 결재를 왜 해요? 꼭대기에서 뭐 이렇게 필기 연습하려고 결재 서류 가져와 이래요? 다 검토하는 거예요. 내가 의심을 해보고 나는 최고 의사결정권자이니까. 내 인생의 최고 의사결정권자는 나예요. 부모님이나 주변 사람이 아니라. 운이 있다고 착각하지 마세요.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고요. 운은 내가 만드는 거예요. 뭐 다 선생님 덕분입니다. 감사해요. 그러면 제가 늘 하는 말이 있거든요. 진짜로. 내가 겸손하고 그게 아니라 저는 그냥 제 능력의 값을 받고 말씀드린 것 뿐이고 모든 건 다 선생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해결도 선생님이 하신 거고요. 좋은 상황도 다 여러분들이 만드는 거예요. 타인이 해주고 도와주는 거 없어요. 다 내가 만든 문제고 다 내가 안일하게 생각했던 거거든요. 내가 말 안 듣고 내가 대충 띄엄띄엄 본 거고 내가 나를 과신한 거고. 항상 목표는 분명하게 하라는 거 뭐냐면은 내 분수를 알면 내가 일 하나만 할 수 있는지 두 개 할 수 있는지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두 개가 아니라 하나도 제대로 못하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상황에 따라서는 내가 내 몸 하나 건사하는 것도 힘들 수 있다고요. 누가 누굴 도와? 누가 누굴 도와? 내가 아픈데 내가 뭘 이룰 수 있겠어? 내 몸 하나 건사 못하는데 내가 뭘 이룰 수 있겠어요? 내가 아픈데.